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의사 윤쌤입니다. 오늘은 고양이도 맛을 아는지 고양이의 미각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건데요. <laughs> 시작부터 험난합니다. 자, 오늘은 고양이의 미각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건데요. 음식의 맛은 혀에 있는 미뢰로 보통 구분을 합니다. 사람이 가진 미뢰의 수는 약 9,000개 정도 되고요. 고양이가 가진 미뢰의 수는 약 800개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고양이는 사람처럼 정교하게 음식의 맛을 느끼긴 되게 힘들어요. 음식의 맛을 감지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대신 냄새로 맛을 구분하는 능력이 훨씬 더 뛰어나요. 즉, 사람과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맛에 대한 이해는 사람과 동물은 완전히 차이가 있어요. 특히 고양이가 맛을 이해하는 방식은요, 사람과는 많이 다릅니다. 완전 육식동물에 속하는 고양이는 사람과 달리 에너지를 바로 얻을 수 있는 영양성분 자체가 사람과는 완전 달라요. 사람이 에너지를 바로 얻는 성분은 당분, 즉 설탕 같은 물질들이에요. 탄수화물이 분해돼도 결국 당으로 분해되고 당분 자체를 우리는 에너지원으로 직접적으로 사용합니다. 즉 우리가 당분을 먹었을 때 포상으로 뇌에서 달달한 느낌을 주는 거예요. 즉 뇌에서 주는 포상이에요. 네가 필요한, 몸이 필요한 에너지원을 먹었으니까 포상으로 달달한 기분 좋은 느낌을 줄게 하고 우린 단맛을 그런 식으로 느끼게 돼요. 그럼 고양이는 과연 단맛을 느낄까요? 정답은 느낀다입니다. 즉 우리가 느끼는 그런 종류의 단맛은 아니에요. 고양이가 설탕을 먹는다고 단맛을 느끼진 않습니다. 고양이가 꿀을 먹는다고 단맛을 느끼진 않아요. 근데 고양이는요, 단백질의 분해산물인 아미노산에서 단맛을 느껴요. 즉 고양이는 아미노산을 직접적으로 이용해서 에너지원으로 활용을 해요. 당분을 활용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당분의 맛을 느끼지는 못해요. 하지만요, 우리가 고기를 오래 씹어서 나올 때 느끼는 그런 단맛, 아니면 갑각류, 게나 아니면 새우를 오래 씹었을 때 나오는 단맛이잖아요. 감칠맛이라고 하는 단맛인데요. 그런 종류의 맛을 되게 강하게 달다고 느껴요, 고양이는요. 즉 고양이 뇌에서 주는 포상은요, 필요한 에너지원인 아미노산을 섭취했을 때 단맛을 느낀다고 신호를 주게 되는 거예요. 즉 포상을 주는 거죠. 즉 고양이는요, 아미노산을 먹을 때 단맛을 느껴요. 감칠맛을 느끼는 거죠. 자, 그래서 사람에서 이런 말이 있어요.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 살 안 쪄, 이런 말인데 거짓말입니다. 맛있게 먹었다는 의미는요, 뇌에서 필요한 영양성분을 먹었다고 판단을 해서 내리는 포상이에요. 맛있다는 감각을 주는 포상이거든요. 바꿔 말하면은요, 맛있게 먹었단 말의 의미는 필요한 에너지를 꼭 필요하게 섭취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살이 더 찝니다. 맛있게 먹으면 살이 더 찝니다가 정답입니다. 사람은 음식을 맛으로 판단하지만 않고 눈으로도 판단해요. 즉 바꿔 말해서요, 우리가 인스타그램의 사진이나 아니면 유튜브나 페이스북의 음식들 사진이나 음식들의 동영상을 보면서 우린 스스로 그걸 보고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보고 대리 만족을 느끼고 먹방이란 게 가능한 거거든요.
우리는 맛을 상상할 수 있는 능력이 뇌에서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가지고 파티쉐들이 이쁘게 플레이팅을 하려고 노력하고 색감이 좋고 이쁜 음식들을 만들려고 노력들을 하는 거고요. 실제로 색감이 좋고 음식이 이쁘면 같은 음식이라도 더 맛있다고 우리는 뇌에서 느끼게 돼 있어요. 그래서 먹기 좋은 음식이 역시나 맛도 좋습니다. 그럼 고양이는 어떨까요? 고양이는 음식의 색이나 아니면은 음식의 모양이 이쁘다고 맛을 느낄까요? 고양이들은 그러지 않고 냄새로 느끼게 돼요. 냄새가 좋은 음식은 얘들은 먹을 수 있는 음식, 그리고 맛있다고 느껴요. 바꿔 말하면요, 냄새를 통해서 먹을 수 있다 없다, 맛이 있다 없다를 바꿔 말하면 느끼게 되는 겁니다. 즉 고양이의 후각력이 뛰어나서 나타나는 일인데요. 고양이는 그래서 냄새가 나지 않는 음식은 먹지 못해요. 냄새가 나지 않는 음식은요, 먹을 수 없는 음식으로 구분을 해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되게 중요한데요. 가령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 냉장고에서 갓 꺼낸 음식은요, 아무리 맛있는 걸 줘도 얘들은 안 먹어요. 왜냐하면 냄새가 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사료를 처음에는 잘 먹다가 나중에 안 먹는 이유는요, 사료를 개봉할 때마다 풍미가 계속 빠져요. 그 다음에 사료 표면에 코팅되어 있던 지방층이 산패하면서 냄새가 바뀌게 돼요. 그럼 얘네들은 처음 맛과 달리 맛이 없다고 느끼게 돼서 더 이상 안 먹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사료를 구입하시면 반드시 계속적으로 밀봉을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재밌는 건요, 사료회사들도 이런 거를 많이 이용해요. 즉 동물이 먹을 때 맛보다는 냄새가 더 중요시하는 걸 이해하기 때문에 사료회사들이 사료를 만들 때 사료의 마지막 제조 공정에 지방 코팅을 하게 돼요. 지방 코팅에는 되게 여러 가지 flavor를 넣어요. 여러 가지 냄새를 넣어요. 그래서 냄새가 향미유를요, 지방에다 발라가지고 굳혀버려요. 그래서 사료 표면을 보면 매끈하고 반짝반짝 빛나는 게 튀긴 것처럼 보이죠. 튀긴 사료 논란이 거기서 생겼는데요. 실제로는 사료를 튀긴 게 아니고 지방 스프레이로 코팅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료회사에 따라 여러 노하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료회사는 뒤를 보면은 닭간 flavor, 즉 닭 간 냄새가 나는 걸 코팅했고요. 어떤 사료에서는 소간 flavor, 어떤 사료에서는 연어 flavor를 나게 해놨어요. 연어 맛으로 코팅을 해버린 거죠. 그래서 사료를 바꿀 때 거부감이 가장 적은 건 같은 회사의 사료를 바꿔주면 거부감이 제일 적어요. 즉 kitten 사료를 먹이다가 성묘가 됐을 때 성묘 사료를 먹여야 되는데, 이때는 같은 계열 사료로 바꿔주시면은요, 같은 계열의 사료의 냄새가 나기 때문에 고양이들이 조금 더 어떤 거부감이 좀 적게 잘 적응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래가지고 보통은 사료를 바꿀 때 같은 회사 사료를 바꿔주면은 애들이 더 잘 먹는다. 이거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고양이에서 그래서 허피스 바이러스나 칼리시바이러스가 위험한 이유가요, 큰 병은 아니지만 상부호흡기를 같이 감염을 시키게 돼요. 그러면은 화농성 콧물에서 코가 막혀버려요. 코가 막히면 무서운 게 뭐냐면요, 음식의 냄새를 못 맡기 때문에 음식을 안 먹게 돼요. 거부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음식을 거부한 것 자체가 큰 병으로 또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 즉 얘네들이 그런 종류의 고양이 감기나 허피스나 칼리시바이러스가 위험한 게 냄새를 못 맡기 때문에 그래요. 즉 코가 막히면 바로바로 닦아주셔야 되고요. 냄새가 안 나면 냄새를 맡을 수 있게 빨리빨리 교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스스로 또 먹을 수가 있습니다. 고양이가 사료를 잘 안 먹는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더 잘 먹을까요? 요걸 이용하면 돼요. 냄새를 더 강하게 나게 하면 돼요. 바꿔 말하면 찬 음식은 데펴주시면 냄새가 훨씬 강해지거든요. 그래서 안 먹던 음식도 먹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사료를 잘 안 먹으면요, 사료에다가 스프레이로 물 조금 뿌리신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펴주세요. 그럼 냄새가 확 강해지거든요. 그러면 안 먹던 사료도 더 잘 먹게 돼요. 요것도 이용해 주시면 좋아요. 자, 오늘은 고양이의 맛을 느끼는 방법과 냄새와 관련된 상관관계에 대해서 얘기해봤고요. 요걸 이용해가지고 안 먹는 고양이들 조금 더 잘 먹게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사료는 반드시 지퍼락으로 밀봉해서 보관한다는 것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이펫 상담소 윤쌤입니다. 감사합니다.